살살 씹어, 살살 씹어. <clears throat> 이거는 체다 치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윤화, 김민기, 김민기, 홍윤화의 꽁냥 꽁냥 십오만 꽁냥이들 안녕.
꽁냥 꽁냥. 야, 우리 유튜브가 벌써 구독자가 십오만 넘었습니다. 해서 오늘 준비한 아바타 먹방, 바로 핫도그, 명랑 핫도그.
나 진짜 처음 먹어봐.
하, 이거 엄청 맛있다. 소문나자. 이게 바삭함이 어느 정도냐면 가까이 와봐. 이게 어, 만지기만 해도 바삭바삭. 지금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자, 이, 이, 그래서 통 모짜렐라를 집는다. 이, 이, 옆으로 이렇게 내려놔. 돌려. 많이, 많이, 많이. 봐봐, 봐. 그다음에 차,
응?
차. 끝에서부터 차. 그렇지. 차, 차. 어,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신기해.
오. 더 눌려봐, 더 눌려봐, 더 눌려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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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laughs> 더 눌려봐, 더 눌려봐. 손 더 뻗어봐, 더 눌려봐. 나 줘봐, 나 줘봐. 더 뒤로 가, 더 뒤로 가봐, 더, 더 뒤로 가. 어.
와, 맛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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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왼손, 왼손.
응? 어?
좋아. 음.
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돌돌돌돌. 그렇지. 이거 슥싹 슥싹 슥싹.
이러지 마세요. 하프, 하프.
음, 이게
어떻게, 어떻게. 왜 먹는 사람보다 더 맛있게 먹어?
그렇게 먹어줘. 하프 하프.
하우, 하우.
아, 아, oh my god.
응, 응, 응.
쭉 눌려, 쭉. 쭉 눌려봐. 헉, 소세지 들어있다. 대박 사건 소세지 들어있다. 맛있어. 입술 한번 이렇게. 입술 여기 한번 입술 한번 붙여. 입술 한번 붙여. 오빠 입술 설탕 한번 붙여. 나 믿어봐. 어쨌든 한번 붙여. 입술. 입술. 그렇지. 그 상태로 먹어. 그 상태로 먹어. 먹어. 그렇지. 그 다음에 흘러. 흘러.
헬.
엄마, 엄마.
음, 음. 왜 자꾸 네가 떨어? 왜 자꾸 한 입만 깨물어? 한,
아, 이거 대박.
한 입만 싹 깨물어. 한 입만 깨물어봐. <laughs> 본격 다이어트 깨물기 방송.
자, 오빠 먹어.
발바닥이야? <laughs>
앙크 해봐. 조금만. 앙크. 그치? 조금만. 살살 씹어, 살살 씹어. 이거는 체다 치즈야. 이거는 체다 치즈야. 야, 이 새끼야, 이거 체다 치즈다. 더 뒤로 가, 더 뒤로 가. 아, 이것은 체다 치즈야. 이것은 체다 치즈야.
치즈.
와, 이 소세지 봐. 내가 짜줄게, 내가 짜줄게. 내가 짜줄게.
아주 막 장난치지 마.
내가 짜줄게. 내가 짜줄게.
장난치지 마.
알았어.
아,
해봐.
여러분들 지금 설탕이 흔들리는 ASMR. 응, 또? 내가 너무 흥에 취했어. 내 안에 비트가 나를 움직이게 했어.
이거는 바베큐 소스잖아. 응. 바베큐 근데 바베큐 하고 따야 돼.
바베큐, 바베큐, 바베큐.
바베큐, 바베큐. 이,
음.
이,
음.
이,
아.
이건 치즈가 아니야.
음.
이건 치즈네. 좀 그렇구나. 무슨 맛이야?
먹물? 음.
어, 너무 귀엽다 얘.
쭈꾸미 같아, 쭈꾸미. 문어.
아, 현기증이 올라그래. 아, 너무 맛있겠다. 이게 최고지. 이게 최고야.
원래 기본, 기본이 제일, 기본이 제일 맛있죠. 음.
아!
애매. 스팸 맛이 나. 음. 한번 씹어봐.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봐. 눈 감아, 눈 감아. 응.
버리지 마, 버리지 마, 버리지 마. 아니야, 아니야. 집에 가져갈 거야. 집에 가져갈 거야.
방송에 보여줘야 돼.
이거는 얼마 전에 이영자 선배님이 드셨던 떡이야, 떡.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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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내가 제조해줄게.
아, 잠깐만, 준비. <laughs> 잠깐 준비가 안 된.
오빠, 이거 이렇게 하니까 겨울이 온 것 같아. 겨울 되면은 오뎅 삼십 개 먹으러 가자.
여행 가는 게 아니고. <laughs> 먹어볼게요. 떡, 떡이 들어있대요.
어, 떡이다, 떡이다. 안 해봐봐.
좀 더 따스면 쭉 늘어났을 것 같아.
아니, 나가자. 맛있어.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이거 안 먹었어.
배불러.
있어봐, 이거.
아니, 나, 나도 못 먹어.
이거 안 먹었어. 이거 안 먹어.
나 핫도그 여섯 개 먹었어.
알겠어, 이거 먹어봐.
아, 맛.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명랑핫도그 너무 맛있었고요. 지금까지 홍윤화 김민기 꽁냥 꽁냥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거 한 입만 먹어봐. 오빠, 이거, 이거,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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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